안녕하세요. 부산오신 러닝하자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에서 저에게 러닝 자세 교정 트레이닝을 받기 위해서 오신 황희중 러너님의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황희중 러너님도 웃었고 저도 웃었고, 왜 웃었는지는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오지만 제가 자세 교정 트레이닝을 하면서 하체를 신경을 쓰는 것보다 상체를 신경 쓰는 게 더 많았어요. 김 코치는 미드풋, 그 다음에 포즈 낙하 당기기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주 포인트였는데 상체를 고쳐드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본인이 말한 겁니다. 황희중 러너님이, 아, 코치님 저는 박치라서 이게 팔이 잘 안 맞아요. 팔치기가 잘 안 돼요. 그랬던 <laughs> 러너님인데 다행히 1박 2일로 오셔가지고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또 오셔서 트레이닝을 받아서 제가 이제 자세를 조금 많이 잡아주고 이게 고쳐서 올라가셨는데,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화이팅 하시고 그러고 힘내시고, 그리고 또 오신다고 했으니까 그때는 팔치기가 아닌 다리 하체 쪽에 미드풋이 정확하게 되고 포즈가 되고 낙하가 되고 당기기가 되는 그 기대를 하고 제가 한번 교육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영상을 띄워드려서 제가 이 황희중 러너님이 어떻게 뭐가 잘못됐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가보시죠. 이거는 첫날 오셔서 본인의 러닝 자세인데요. 황희중 러너님은 팔자 걸음이셨어요. 그리고 팔자로 뛰시고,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당기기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황희중 러너님은 힘을 줘서 당기고 있다고 하지만 발을 뒤꿈치를 뒤로 차는 거, 그리고 손 동작이 너무 크다 보니까 몸통 전체가 흔들리고 bounding 되는 모습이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발과 허리와 상체 그리고 머리까지 전부 다 따로따로 움직여요. 연결 동작이 아니고 한 동작 한 동작이 끊어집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롤링이 이루어지지 않는 발, 그리고 상체에 힘이 들어가는 팔치기, 그런 모든 동작들이 여러분들의 연결 동작을 끊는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둘째 날에 황희중 러너님이 자세 교정을 받고 바뀐 영상입니다. 자, 교정된 영상에서는 하체에 롤링이 이루어지고 똑같은 스피드였어요. 똑같은 스피드에서 삼각형을 이루는 롤링이 아니라 원을 그리는 롤링이에요. 그리고 뒤꿈치 축을 당기기 때문에 롤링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하체에서 보면은 포즈라는 동작을 이루어 있고 midfoot으로 뛰고 있어요.
그리고 허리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상체에도 힘을 빼고 팔치기. 팔치기를 할 때는 팔꿈치에만 조금 집중을 하시고 어깨 힘을 빼면 상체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팔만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전날보다 머리를 흔드는 게 덜 흔드는 게 보이시고 상체가 흔들리는 걸 잡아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체 쪽이에요. 하체 쪽에 보폭이 조금은 작아지면서 롤링이 리드미컬해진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제 슬로우 모션을 볼 건데요. 슬로우 모션을 보시면 슬로우 모션에서 뒤꿈치 축을 보면 뒤꿈치 축이 당기는 게 보여요. 내가 엉덩이 쪽으로 당겨 올라오고 그리고 착지 시에는 포즈라는 동작이 아주 작아요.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포즈라는 동작이 조금 더 조금 더 잡히셔야 돼요. 포즈라는 동작이 지금 착지를 딱 했을 때 첫 번째 착지 시에는 무릎이 전부 다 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렇게 되면 안 되고 조금 더 내가 지면을 짚었을 때 내 무릎이 스프링 역할을 한다 생각하고 조금 더 착지를 했을 때 구부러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손동작을 보면 아주 작게 팔꿈치 동작만 움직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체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체에 힘을 빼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움직인다 생각하고 가볍게 팔꿈치에만 집중해 주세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하체 쪽만 한번 볼게요. 슬로우 모션으로 봤을 때 황희중 러너님은 forefoot 착지였어요. 미드풋 착지가 아니고 본인은 미드풋 착지였대요. 근데 제가 봐서 슬로우 모션으로 찍었을 때 황희중 러너님은 forefoot 착지였고 자세 교정을 하기 전에는 힐 스트라이크 착지, 뒤꿈치 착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자세를 바꾸고 본인이 노력해서 이렇게 코치님 저는 midfoot으로 바꿔서 왔습니다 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forefoot으로 뛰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본인은 forefoot이다, midfoot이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 슬로우 모션 영상에서 딱 보시면 당기기가 없고 차잖아요. 그러면 쭉 미는 게 보여요. 발을 지면에 짚어서 쭉 밀어, 뒤로 쭉 민다는 거죠. 힘을 줘서 엄지발가락에다 힘을 주고 뒤로 쭉 밉니다. 근데 이렇게 엄지발가락에다가 힘을 주고 뒤로 미는 그런 주법을 쓰면 처음에는 힘있게 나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지쳐서 다시 힐 스트라이크로 돼요. 아니면 forefoot으로 뛰어도 앞꿈치 축을 발바닥을 찍는 게 돼요. 그래서 엄지발톱이 멍이 들거나 아니면 양말이 자주 빵꾸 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을 보시면 forefoot 착지로 발을 앞으로 찍는다는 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힘이 있을 땐 뛰어져요. 근데 힘이 없을 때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이제 교정된 영상에서 보시면 보폭이 아마 보폭 넓이가 많이 다를 거예요. 왜 그러냐면 리드미컬하고 지면에서 내 발이 바로 닿았을 때 당기기를 이루게 되면 보폭이 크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빠른 페이스가 아니고 천천히 조깅하는 페이스에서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이건 스피드 8이에요. 트레드밀 8이기 때문에 그런 빠른 페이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미는 것과 당기는 거의 포인트는 내가 지면에 발이 닿았을 때 바로 내가 지면에서 발을 떼냐 안 떼냐가 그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 영상 한번 보실게요. 이번엔 자세가 교정이 된 영상이에요. 자, 교정이 된 영상에서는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보폭이 작아졌고 그리고 midfoot에 정말 가까운 똑같은 스피드예요. 똑같은 스피드에서 똑같이 뛰는 영상인데 조금은 보폭이 좀 작아지면서 midfoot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 전체가 닿았을 때 지면에서 발을 빨리 뗀다는 느낌을 가지고 이제 러닝을 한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렇게 midfoot이 이루어지고 뒤꿈치 축이 엉덩이 쪽으로 오고 보폭이 넓어져서 뛰는 것이 아니라 보폭이 어느 정도 좁혀지면서 롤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러닝은 항상 그렇습니다. 보폭을 일부러 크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지면에 발이 오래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포어풋으로 뛸 경우에는 발목 힘이 그렇게 좋지 않으신 분들은 midfoot으로 꼭 바꿔 주셔야 됩니다. 부상의 원인은 러닝의 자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midfoot으로 꼭 바꾸시고, midfoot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거는 첫 번째 원인은 포즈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영상을 다 보셨죠? 그 영상 안에서 황희중 러너님의 러닝 자세가 잘못됐고, 그 다음에 너무나 동작들이 컸고, 러닝은 그래요. 러닝은 동작이 큰 거보다는 아마추어 러너 분들이라면 조금은 작고 리드미컬하게, 그리고 힘을 줘서 모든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의 힘을 빼고 힘이 들어가는 부분에서만 힘을 주고, 그렇게 해서 러닝을 하는 거지 모든 동작에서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연결 동작이에요. 연결 동작. 우리 자전거 바퀴가 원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의 다리가 원을 그리는 것처럼 그렇게 삼각형 모양이 돼서는 안 돼요. 그리고 롤링이 돼야 되고, 그리고 힘을 빼야 되고. 여러분, 러닝은 정말로 배워야 된다는 건 여러분이 왜 배워야 되는지를 점점 더 알게 될 거예요. 항상 말하죠. 저 아니어도 됩니다. 다른 훌륭하신 러닝 코치님, 러닝 감독님한테 가셔서 러닝 자세 교정 트레이닝 꼭 받으세요. 지금까지 런앤다이어트 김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